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그냥 스포츠카가 도시에 있으면 농촌에는 꼭 있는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오픈카. 예, 오픈카. 안녕하세요. 열일곱 살 고딩농부 한태웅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농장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시는데요. 아, 오셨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배우 김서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네. 오늘 이제 저희 농장을 한번 탐방해 보시죠.
네네네.
네네.
<laughs>
염소가 제일 먼저 반겨줍니다.
몇 마리 있어요, 염소는?
지금 이쪽에 이제 한 삼십 마리 정도 있고요. 이쪽에 이제 또 한 열 마리 정도 있어요.
다 그러면 혼자 하시는 거예요?
그쵸, 혼자 하고 있습니다.
관리를? 대박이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소 축, 축사인데요.
음.
이쪽에 열한 마리 있고요. 이쪽에 다섯 마리 있어요.
와. 이것도 다 혼자 하세요? 여기 있는 걸?
그쵸? 예.
우와.
이제 이 축사만 이제 할아버지 거고요. 여기는 할아버지 축사고 이제 나머지 세 군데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음. 와, 진짜 힘드시겠다.
저게 이제 한 달 된 송아지.
우와, 귀여워.
혹시 소 만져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만져봐도 돼요?
만지실 수 있어요?
안 물어요?
아, 물진 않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밥을 주시면은
어, 네, 좋아요.
이게 이제 소 밥인데 잡으셔도 돼요?
어, 네.
예, 그러면 이걸 잡으셔서 이거를 얘한테 한번 줘보시죠.
우와.
그 혹시 막 가시다 보면은 막 그 하얀색 마시멜로 같은 거 보신 적 있어요?
네. 어, 아니요?
그 하얀색 동그란 거 막 가다 보면은 막 논밭에 있거든요.
아.
나중에 혹시 가시다 보면은 그게 저거예요. 저 동그란 거.
아. 저거는 뭐 어디다 쓰여요?
그 저게 다 소밥이에요. 혹시 병아리 보신 적 있으세요?
어, 아니요.
시, 실제로 여기 지금 부화했거든요, 오늘.
<gasps> 우와. 이게 다 병아리인 거예요?
그쵸, 이제 근데 이, 여기서 백 퍼센트 나온다고는 볼 수 없고 많이 나오면 한 바, 절반 정도에서 이제 좀 못 나오면은 다섯 마리, 열 마리.
아. 아. 아, 귀여워. 어떡해.
얘들은 이제 애기들, 사람으로 치면 고등학생 좀 넘은 애들.
아, 귀여워. 만져봐도 돼요?
네, 완전
어, 못 만지겠어. <laughs>
이제 얘들도 네, 올해 다 이제 처음 새끼 날 애들.
음.
저 소는 천연기념물. 그 칡소라고 한우가 삼백만, 삼백만 마리가 있으면 저 소는 삼천 마리밖에 없어요 지금.
진짜 귀하네.
엄청 귀하죠.
예쁘다.
강아지들도 있고 이제 여기 토끼도 있고.
두 마리밖에 없어요, 토끼는?
아니야, 세 마리 있는데 얘네는 한 쌍이고 순놈이 두 마리라서 한 마리는 저쪽에 있어요.
아. 아.
그리고 여기도 염소가 엄청 많고. 네, 여기가 다 염소입니다.
와, 어, 귀여워, 어떡해. 어, 얘는 색깔이 다르네요.
얘는 투톤이고 쟤는 흰색이고, 염소도 다 검은색으로만 알고 계시는데 색이 엄청 많아요. 예.
와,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뭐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 이게 경운기.
아, 이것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합니다.
멋있다.
그냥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냥 스포츠카가 도시에 있으면 농촌에는 꼭 있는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오픈카.
<laughs>
네, 오픈카. 네. 그리고 저쪽에도 또 염소 있거든요.
어, 저, 이, 이쪽이랑 저쪽은 다른 게 뭐예요?
아, 여기는 다 암컷이고 대장 순놈 한 마리만 있고 여긴 전부 수컷.
아.
수컷이 많으면은 어, 싸워서 많이 죽어요.
요놈들이 참 센 놈들이구만.
엄청 세죠. 그죠?
<laughs> 안녕. 아, 귀여워, 어떡해. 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에요?
전부 이제 십이월에서 일월에 다 태어난 애.
아.
얘만 작년 여름에 태어난 애예요. 큰 애.
음.
만지셔도 되는데 털이 부드러워요.
<gasps> 우와, 우와. 어, 얘는 안 피하네요?
얘는 유독히 사람 잘 따라요.
<laughs>
예. 쟤들은 다 그냥 도망가는데.
음. 어, 귀여워.
그리고 이제 이쪽 풀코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닭들, 아, 그 병아리들 이제 엄마 아빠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가
어, 가까이서 처음 봐. 어떡해.
살짝 닭은 살짝 무서운데 누구보다 닭이 제일 순해요. 동물 중에서.
음.
닭은 몇 마리 있어요?
닭은 지금 한 삼십 마리 조금 넘어요. 이제 여기는 이제 알 낳고 이제 또 병아리 품어서 까고 하는 닭장.
아,
저쪽에 있는 닭들은 이제 다 수탉.
어, 저 친구는 색깔이 정말 특이하네요.
황갈색 이제 재래닭이라고, 보통 토종닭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이제 토종닭은 이제 외래어고 재래닭이라고 하거든요.
음, 와, 진짜 특이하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가는 이제 농기계들입니다. 이게 또 트랙터고, 이제 저거
와, 어, 처음 본다, 이거.
모내기 아시죠?
네.
그게 이제 옛날엔 손으로 했는데 지금은 저걸로 해요.
아, 이걸로는 뭐 해요?
이항기로. 이걸로 이제 논 갈고 밭 갈고, 그리고 이제 저 볏짚 같은 거 옮기고 하는 건데, 요즘 거는 잘 나와서 에어컨, 히터 다 있어요. 네.
아, 어, 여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제가 이제 처음 시작한 제 땅 논, 이게 한 육칠백 평 되는데, 네, 육칠백 평인데 지금 전부 다 해서 한 삼천오백 평 있거든요.
육칠백 평?
이제 올해는 그 정도 농사 지을 것 같습니다.
멋쟁이다.
아, 아닙니다.
<laughs> 와, 나 진짜, 와, 멋있다.
저희 농장은 이제 여기, 여기가 이제 소개가 끝입니다. 저희 농장 오셔서 어떠셨나요?
어, 일단 저는 이렇게 대규모로 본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엄청 뭔가 설렜고 그리고 진짜 다시 본 것 같아요. 너무. <laughs> 네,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또 계기 되면은 와서 직접 태웅 씨 도와드리면서 같이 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정도는 대규모가 아니고 제일 소, 소규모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또 오셔서 또 경험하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열일곱 살 고딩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